내려, 내려, 내려!
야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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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내려, 빨리 내려.
내리자!
내려.
<laughs>
존나 많이.
밀배?
아니다, 저기네.
밀배 갈 수 있지 않아?
너무 먼데?
아니, 좀 뭔데, 이러면?
멀다고? 아닌데, 이거 약간,
여기가 더 가까워. 헤이, 공장.
안 간다고. <laughs> 안 간다고. 위험하다고.
자, 너 일로 갈래? 여기?
밀배 있잖아, 밀배.
멀잖아. 여길로 이렇게 가는데 어떻게 가려고.
내려, 내려, 내려!
어, 내려요?
아니라고, 멈춰! 아, 내렸어!
내려, 내려, 내려!
<laughs> 아, 지금 왜 내리고 있어, 지금. 아, 바보, 진짜. 아, 왜 내려, 아, 진짜. 오, 또 오는데?
돌아서 올라라.
온다, 또 온다.
아니, 이거 레토나, 레토.
로드킬 각인가? 아니, 레톤 아니야. 오토바이, 오토바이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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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두 대, 두 대!
<laughs> 두
폭주족이야, 폭주족!
일로와, 일로와, 이 개새끼야.
어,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!
오.
돌배를 들고.
아이씨.
너 차 어떻게든 타야 돼, 저거 오토바이. 그걸 못 타나? 부셔버리면 탈 수 있겠다.
아니, 탈 수 있어.
부셔버리면, 이거 안 부셔지는구나. 얘 어디 갔냐?
탈 수 있어.
런 할까, 런? <laughs>
새끼야, 내가 간다. 잘 있어라, 이 새끼야! 잘 있어라, 이 새끼야! 잘 있어라, 이 새끼야!
겁나 쏜다?
맞췄어!
<laughs> 맞았어!
Oh yeah, oh yeah, oh yeah, 나 성공.
<laughs> 진짜
살았어, 미친.
런했어.
이 와리가리 잘못하면 뜬다, 총.
오, 살려주세요! 어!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
아, 총 꺼내!
총 꺼냈어!
소통 꺼내야.
총 꺼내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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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너 잘 쏜다.
<laughs> 어, 이제 어떡하지? 어!
어. 됐어, 이제 안 되겠다. 사거리 막. 오.
오, 이제 맞았어!
오, 화이트! 나 처음 본다, 튕기는 거.
아, 맞아. 오피템인데, 진짜.
진짜 오피야, 이거. 이제 이거는 수영을 해야 된다. 아, 그만 좀 쏘지, 진짜. 아, 인간적으로 너무하네.
안녕, 멍청이들아.
가자.
잘 쓸게! 얘들아, 잘 쓸게!
야, 야, 쏘잖아! <laughs> 너 죽겠어!
오! 오! 오!
시프트, 시프트, 시프트! 아, 죽었잖아, 멍청! <laughs> 진짜! 아, 진짜! 아니, 바보야, 멍청아, 진짜. 뭐야! 아, 뒤졌잖아.
Mission failed.
아.
We'll get them next time.
<laughs> 죽어도 싸다. 인성질 했다, 인성질. 아, 진짜.
아, 이거 차라리 혼자서 누를 거야.
아.
<laughs> 60?
아이고. 샷건 쓰기엔 너무 멀었다. 아.
어디야?
정면에 둘.
나무 뒤, 나무 뒤. 정면 나무 뒤.
정면에 둘.
아, 뒤에! 나 뒤잡혔다.
형 쓰러졌다.
난 간다.
뒤잡혔다, 나.
아, 야, 도망가라, 그냥.
난 간다.
에이, 진짜 죽어, 이 새끼야.
아니, 왜 자꾸 나 빼고 다 죽는 건데?
아이, 숨어있잖아. 애들이
안
아, 너가 에임이
다 나온다니까.
숨어 있었어.
하도 뿌리니까 애들이 안 쏘잖아, 너를.
아니야, 내 피를 봐. 이게 안 맞은 사람의 피야, 이게. 죽다 살아난 사람의 피지, 이게.
너, 제네럴 버려, 그냥?
외롭게 죽어야지, 씨.
어쩔 수 없어.
아, 야, 애들이 있어, 애들이 있어.
어?
그냥 3006 메타에.
잠깐만. 아니야. 진짜 그러고 싶지 않아. 잠깐만. 복수를 하겠어, 아까처럼.
복수 그 피로? 나 붕대밖에 없는데 템 먹어봤자.
오, 차 온다.
아.
너 죽이러 차 온다.
찾고 있다. <laughs>
야, 집 하나씩 수색하는데?
날 찾고 있나? 날 찾고 있나?
<laughs>
날 찾고 있나? 난 어디에나 있고 어디에도 없다.
<laughs> 미친 새끼. 야, 집에 한 명씩 붙어서 가는 것 같거든?
어?
네, 죽었다.
누가 죽였다? 아, 이걸 죽였다.
나 죽었어.
근데 할코님, 님 맵이 좀 상태가 안 좋은데요, 지금?
왜?
안 뛰면 자기장이 갈리는데?
진짜 나 가야겠다, 이제는.
아까 오토바이
야, 가서 차 뺏어.
온다, 온다.
다시 찾으러 가.
차 뺏어.
뚜리!
다음으로
야, 차 뺏어! 왼쪽, 왼쪽.
안 돼!
그래.
우지 같은 걸 쓰니까 못 뺏는 거야. 우지 같은 걸 쓰니까.
<laughs> 망했다!
야, 나랑 시에라가 달라서 그러는 거야, 뭐야.
태워주세요, 태워주세요! 죽이지 말고 태워주세요! 님 태워주세요!
미친 새끼. 아.
안 태워주네? 안 태워주네?
차이나 넘버 해야지.
<laughs> 그럼 태워줬으려나?
뭐야. 샷건 장전하는 소리 나는데?
오!
벽 뒤에 있었지, 벽 뒤.
오, 깜짝이야.
오, 살았다.
쟤도 살았어, 문제는. 쟤 아직 기절이야. 도망간다, 저거. 기어서.
응.
괜찮아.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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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왔다, 뒤에 왔다, 뒤에 왔다.
동료 왔다, 동료 왔다, 동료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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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!
자자.
<laughs>
자자, 자. 자자.
나도 끝.
요번엔.
아, 너무 피 날는 거 봐. 와, 야, 차 터지겠다. 연기 나잖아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요번.
아니, 안 괜찮아.
아, 다 열려있어, 문이.
저기,
안 열리는 데가 없네? 여기 가야겠다.
당신은 죽을 것입니다.
아니야.
야, 터지는 거 아니야, 이거? 방금? 어이구, 터진다!
터진다!
민주주의가 배달 왔다! 아, 뭐야!
아, 죽였습니다. 나왔어. 치워 죽였다.
아, 진짜?
어.
<laughs> 차 터졌어! 내 주변에 소리도 많이 나는데.
아, 씨.
3kill?
이쪽인데?
어. 3kill이야. 내가 다 죽였어.
아, 씨, 혼자 다 죽이면 어떡해. <laughs>
<laughs> 난 스트레스 별로 없는데?
너 총 맞기 싫으면은 너 그만 죽여라. 나한테 죽기 싫으면.
<laughs> 와, 어이가 없다, 진짜.
<laughs> 지금 내 스트레스를 모를 거야, 너.
야, 내가 다 죽인 것 같아. 내가 다 죽인 것 같아.
그런데 이 쌍.
샷건으로 혼자 다 죽였는데, 얘들.
와, 열받는다, 진짜 오늘.
<laughs> 보통 사람도 별로 난 죽이지도 못하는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죽이고 다니는 거야.
야, 다 죽었어. 없어, 진짜로.
내가 다 죽였나봐.
네가 다 죽였나봐.
아닐 텐데, 아까 옥상에서도 한 명 봤는데, 내가. 어디였지? 그런 것 같은데. 한 팀.
요, 나 있는데.
온다, 온다, 온다. 왔다, 왔다. 뚝배기 깨버려, 뚝배기 깨버려!
요거 뚝배기 싸우면 뚝배기, 뚝배기!
오, 야, 너무 빨리 깨버렸어, 이제.
뚝배기! 어. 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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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! 아, 도주한다. 아.
카 있다, 카.
도망갔어, 도망갔어.
카고팔. 어딨어?
먹었어, 얘네 이미. 옥상으로 <laughs> 보고 있거든?
총 먹었다고?
옥상에서 먹고 있거든? 야, 걔 먹었어!
오, 야야야야.
오?
아우, 레지모.
안 돼! 야, 너 이게 누구 뚝배기야, 이거? <laughs> 도망가, 나 총으로 도망가! <laughs> 총으로 도망가.
아, 내가 이긴다! 내가 이긴다!
총으로 도망가.
아씨.
얘 안 죽어, 왜? 둘 다 왜 이렇게 안 죽어? 죽였어, 또 죽어!
야, 내가 이긴다!
죽였어!
살리러 갈게.
어.
야, 이 새끼야!
아,
야, 뚝배기 왕은 이 정도는 해.
<laughs> 역시.
미쳤다. 야, 야, 교정기 집 바꿔.
진짜 웃겨. <laughs> 뚝배기 깬다.
그러네?
어.
자, 애들 엎드려 있어.
차로 바뀌는데?
여기.
아이고.
아, 이거 뭐야, 이거.
야, 운전수 다운인데?
아이, 제가 나 쐈어!
운전수 다운이야.
나 할코한테 헤드샷 맞고 다운됐어.
아, 미친.
야, 넌 쏘면 안 되지. 아니,
야!
본인이 쏘지 말라고 했, 자기 입으로, 아, 나 못 쏜다, 못 쏜다 해놓고 쏘면 어떡해, 이거. 아, 역적이네, 역적.
아, 이거, 아이고.
야, 미안, 너 화장실 갔다 올게. 나 배 아프다.
아이, 미친놈 저거.
역적이야, 역적.
바로 앞에 터졌냐?
어.
어!
오!
<laughs> 어, 총 쏜다, 총 쏜다!
아! 야, 전쟁이가 죽어, 이 새끼야!
총 쏴, 총 쏴, 총 쏴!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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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.
아, 이게 뭐야, 진짜. 아, 진짜. 아, 빡친다, 진짜.
아.
아, 진짜 열받는다. 이게 바로 뒤까지 왔었어, 너 진짜.
저 미친 새끼.
사이코야, 사이코, 완전.
바로 쏘지도 않고, 개또라인가, 저거.
후드 겁나 두껍게 쓰고서, 무슨 저승사자처럼 비 오는 데라고 왔어. 니가 디디디디디 계속 한 거야, 그래서.